스틱 없이도 따라할 수 있는 손목 강화 훈련을 준비했어요. 먼저 근력 운동보다 중요한 스트레칭부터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첫 번째는 손가락 스트레칭입니다. 오른쪽 손가락을 접고 왼손으로 가볍게 젖혀줄 거예요. 자, 시작합니다. 삼, 이, 일, 여기까지. 이번엔 반대손, 왼손 하겠습니다. 시작! 저는 이 동작이 왼손은 괜찮은데 오른쪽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여러분도 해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자, 됐습니다. 이번엔 손가락과 손목 스트레칭이에요. 마찬가지로 오른손 먼저 젖혀줄게요. 여기까지. 이번엔 반대손 시작. 됐습니다. 이번엔 손목 스트레칭입니다. 손목을 아래로 꺾어주시고요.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자, 이번엔 왼손 가겠습니다. 시작. 여기까지. 손가락과 손목의 스트레칭을 마쳤습니다. 이번엔 전완근을 좀 풀어줄게요. 네, 이 방법도 좋은데 팔을 바닥에 대고 팔뚝으로 누르는 게 훨씬 힘을 많이 받아서 시원하더라고요. 이 방법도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이번엔 왼손. 자, 여기까지 해서 스트레칭은 끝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손목 강화 훈련을 할게요. 팔꿈치를 서로 붙이고 박자에 맞춰서 박수를 치시면 됩니다. 템포는 칠십이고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네, 잘 따라하고 계시죠? 박수는 최대한 크게 쳐주셔서 근육이 더 자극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쯤 되면 전완근에 자극이 좀 될 거예요. 그래도 버티셔야 됩니다.
네, 십오 초 동안 쉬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주먹 쥐었다 펴기입니다. 이번 템포는 육십이고요. 주먹을 마찬가지로 크게 쥐었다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잘 따라하고 계시죠? 드럼 치는데 꼭 필요한 근육들을 키워주는 훈련이니까요. 꼭 열심히 따라와 보세요. 그리고 조금 전에 손뼉 치는 동작과 이 주먹 쥐는 동작, 이 두 동작을 세 세트씩 진행할 겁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첫 번째 세트는 끝났고요. 이제 두 번째 세트가 들어갈 거예요. 동작은 최대한 크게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시작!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주먹 쥐었다 피는 동작 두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괜찮은데 옆에 있는 채린이가 많이 힘들어 하네요. 크게 크게.
아, 저 졸고 있는 거 아닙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까지 마쳤고요. 이제 세 번째 세트 손뼉치기 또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세트니까요. 조금만 버텨보세요. 네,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동작, 주먹 쥐었다 펴기 세 번째 세트입니다. 마지막이니까요. 더 크게 해볼게요. 시작. 특히 이 동작은 핑거 스트로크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훈련입니다. 이십 초만 버텨보세요. 네, 이제 마지막 십 초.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더 좋은 홈트레이닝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